그러니까 수학을 지금 가르치고 있고요. 저는 경영학과를 졸업하고 엘지경제연구원에서 기업 컨설팅을 어, 좀 했었습니다. 좀 공부하는 사람이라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늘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그런 점을 채우기 위해서 많이 책을 보고, 대치동 관련된 이야기를 쓰게 된 건 오랫동안 학원계에 있으면서 대치동이 가지고 있는 어떤 시스템이나 그 특징에 대해서 사람들이 많이 오해하는 것 같아서 그런 점을 좀 바로잡을 고자 이 책을 쓰게 됐습니다. 결국은 이제 대치동 시스템이 만들어진 역사와 사실은 일맥상통하는 질문이세요. 대치동 시스템이 왜 만들어졌냐로 보면 결국은 정부 정책이거든요. 정부 정책이 어떤 식으로든 지금 우리나라 사교육 시장이 과열되고 있는 상황이니까 어떻게든 그 사교육 시장을 잡아야 된다는 강박관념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게 이제 표로 연결되니까 정치는 또 정치 시스템에 또 문제가 또 있을 테니까요. 그래서 근데 그렇게 이제 뭔가 시스템을 바꾸고 나면 그 시스템을 제대로 그러면은 적용할 수 있는 그 훈련이 돼 있는 사람들이냐, 교사들이. 죄송하지만 그렇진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확확 시스템이 계속 바뀌고 있는데 거기에 맞춰서 교사들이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걸 기대하는 건 사실은 어불성설이라고 보고요. 특히나 이번 고교학점제 같은 경우에는 이게 페어링으로 엮인 게 특목고 폐지였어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대학에서는 할 수 있는 일을 고등학교 때 하게 된 이유는 그동안 과학고나 이런 특목고에서는 학점제를 운영했었거든요. 학점제를 운영해 보니까 그 나름대로 효과도 있고 뭐 아이들한테 여러 가지 면에서 좋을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으니까 그 좋은 거는 그럼 그대로 받아들여서 일반 학교에서도 학점제를 운영하겠다, 이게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특목고 폐지와 페어링으로 엮인 정책이었는데 특목고 폐지가 안 됐어요. 그러면 이것도 하면 할 필요가 없는 건데 이미 하겠다고 공언을 해서 일단은 시작을 하게 된 건데, 이거 저도 이제 현역에서 이제 뭐 애들 가르치고 있지만, 전 학원에서 가르치고 있지만 정말 난리 아닙니다. 이 일선에서 정말 부작용이 엄청나요. 여하튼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고교학점제가 만들어지면 그 고교학점제를 선생님들은, 학교 선생님들은 대부분 심판에 가까워요. 그러니까 이게 정부가 어떤 룰을 바꾸면 빠르게 그 룰을 습득해서 이제 아이들한테 알려주는, 자 이제 룰 바뀌었다 이런 거지, 룰이 바뀌었을 때 아이들이 어떻게 적응하고 훈련하는지에 대한 프로그램은 학교도 정부도 이 제도가 들어갔을 때 어떤 식으로 이 바뀔지에 대한 이해도가 전혀 없는 상태에서 대치동은 이미 그 이해 끝나고 그 미래까지 다 프로그램까지 다 준비한 상황에서 초등학교, 중학교한테 고교 학점제를 대비한 교육을 시켰던 곳이에요. 비교될 수가 없죠. 그러니까 저는 정부가 메도우즈의 시스템 이론에서도 주로 자주 얘기하는 게 구 등급제에서 오 등급제 바꾸고 이런 숫자 바꾸는 거는 시스템 개입의 가장 하위고 효과가 가장 낮은 거라고 얘기하는데, 그게 제일 편한 방식이니까 정부는 자꾸 그런 식으로 시스템에 개입하려고 해요. 사교육이라는 시스템이 그런 단순한 숫자 몇 개 바꿔가지고 고쳐질 수가 없는, 크게 패러다임이 바뀔 수 없는 그런 시스템에도 불구하고 간단하고 눈에 쉽게 보이니까 학원 시간 조정하고 등급제 바꾸고 언수의 국영수로 바꾸고 뭐 이런 식의 이제 아주 효과 수준이 낮은 개입점에 들어가고 있는데, 그게 그런 것들이 결국 사교육을 근본적으로 바꾸지 못하는 원인이라고 생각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역할을 나눠야 될 필요가 있는 거죠. 심판이 자꾸 이게 뭔가 플레이에 뛰어들려고 하는 것 같은 느낌이 전 들어요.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굉장히 많이 충원돼서 그 애들을 다 진짜 우리 피티처럼 그 애들 개인 트레이닝하는 것처럼 만들어질 수 있다면 아마도 경쟁이 가능할지도 모르겠는데, 아직도 지금 선생님 한 명이 이십 명씩 가르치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는 본인의 역할을 정확히 정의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책에다가는 편하게 했는데 이게 공공식으로 답변하기 좀 어려운 질문인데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하긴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사 세, 칠 세까지 내려, 이게 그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대치동의 시스템이 그 타임라인을 계속 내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등수학을 중학교에 들어가야 한다면 초등학교 한 오, 육 학년 때 중학수학을 끝내고 고등수학을 넘어가야 돼요. 그러면 이제 국어는 언제 끝날 거고 영어는 언제 끝내야 되는 이 타임라인이 자꾸 떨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외부에서 봐서 뭐 선을 넘었다, 아동학대다, 뭐, 뭐 그런 부분이 아주 없는 건 아닌데 그런 부분은 아주 극소수, 시스템의 부작용으로 봐야 되고, 실제로는 SKY, 뭐 의대 이 트랙을 위한 그 라인이, 타임라인이 여섯 살, 일곱 살 요 언더까지 내려왔다고 보는 거죠. 그러니까 구십구 퍼센트의 확률로 의대를 보내려면 여섯 살 때 시작해야 돼요. 그 확률을 높이기 위한 시작점이 계속 낮아지고 있는 거예요. 그게 조금만 늦게 시작해도 그 확률이 급격하게 떨어져요. 왜냐하면 대치동이라는 것은 그 초등학교 때부터 대학, 고등학교까지 끌고 가는 그런 구조이기 때문에 한번 거기에 타지 못하면, 그 트랙에 못하면 사실은 다시 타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그 트랙을 타기 위한 연령들이 점점 낮아지고 있는 현상이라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어린 아이들한테 막 학습을 시키고 막 고된 막 그 공부를 시키는 건 안타까운 마음이 들긴 합니다. 그렇다는 거고, 실제로는 대치동 시스템상에서 어쩔 수 없이 벌어지는 일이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긴 합니다.